본명 정해민, 출생 1990년으로 만 33세이다. 전라북도 전주에서 태어났으며 키는 190cm, 몸무게는 115kg이다. 한국체육대학교 출신으로 대한민국 경륜 선수이다. 논란이 있었던 피지컬100 결승전에서 준우승을 차지했는데 논란이 있었지만 그동안 정해민은 어떠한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러던 그가 2월 28일에 직접 인터뷰를 통해 결승전 사건의 전말을 공개했다. 정해민은 다른 출연자들에게 피해갈 거라 생각해서 그동안 입을 닫고 있었다. 결승전 논란으로 인해서 많은 언론사의 취재 요청을 받았던 정해민은 모든 요청을 거절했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정해민은 다음과 같이 밝혔다. 내가 다 안고 가려고 했다. 내가 조금 억울해도 나만 입 닫으면 다른 출연자들에게 피해갈 일은 없을 거라 생각했다. 그러나 제작진이 결승전에서 재경기는 없었다는 해명문을 보고 입장을 말해야 하나 고민이 시작됐으며 2월 28일 오전 피지컬100 담당 PD가 인스타그램에 거짓은 유명해질 순 있어도 결코 진실이 될 순 없다 라는 게시물을 보고 정해민은 진실을 말하기로 결정했다고 한다. 정해민은 우진용보다 3배 빨랐다. 결승전은 2022년 7월에 이뤄졌으며 로프 당기기 경기가 시작하자마자 모니터로 지켜본 출연자들의 말로는 3배 정도 속도 차이가 났으며 중반부에 갑자기 우진용이 손을 들었다고 한다. 제작진에게 소리가 너무 많이 난다며 기계 결함을 주장했고 경기가 멈췄다고 한다. 제작진 확인 결과 문제가 전혀 없었고 로프 장력 강도를 낮추고 윤활유로 기계에 기름칠을 하고 두 번째 경기가 시작했다. 로프 장력 강도도 줄이고 윤활유를 칠해서 경기가 더욱 수월하게 진행됐고 정해민이 속으로 이제 정말 끝났다라고 외치며 승리가 거의 결정된 순간에 제작진이 중단을 외쳤다. 정해민은 눈앞에 끝이 보이는데 또 중단한다고 해서 경기를 끝내려고 계속 당겼지만 제작진은 멈추고 자리를 잠시 옮기자고 강하게 요구했다. 제작진이 오디오 사고가 나서 방송에서 영상을 못 쓴다. 해민씨가 허락만 해준다면 줄을 잘라내고 다시 해주겠다. 우진용은 받아들이겠다고 했지만 힘이 다 빠진 정해민은 계속 안 된다고 했지만 나만 허락하면 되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었다. 제작진은 쉬는 시간을 더 가져도 좋고 내일 해도 된다는 입장이었다. 그런데 그 수백 명을 세워놓고 내일 다시 오라는 말이 차마 안 나온 정해민은 결국 다시 재경기하겠다고 했다. 정해민은 재경기가 확정이 되고 동료들에게 미리 우승을 축하한다는 말을 들었다. 밥을 먹고 오라는 제작진의 말에도 정해민은 밥맛이 없어 대기실로 나갔는데 동료들이 줄 거의 남지 않았던데 우승 축하한다 라는 말을 들었지만 재경기를 속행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내가 경기를 이기면 안 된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했다고 한다. 제 입장을 해서 도르래를 봤는데 정해민이 약속만큼 잘라주겠다던 도르래 줄이 처음처럼 감겨 있었다고 하며 장비 결함인지 힘이 떨어졌는지 마지막에는 도저히 안 당겨져서 졌다고 한다.
정해민은 피지컬 100을 보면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다고 한다. 처음에는 상금이 정말 아쉬웠지만 미련이 있지 않아서 추억으로 남기려고 했다고 한다. 그러나 제작진에게 내가 왜 졌는지, 내가 왜 힘이 빠졌을 수밖에 없는 당시 상황을 사실 그대로 내보내줬으면 좋겠다고 말했는데 재경기 전에는 무엇이든 들어줄 것처럼 하던 제작진이 갑자기 돌변하면서 참가자는 편집에 관여할 수 없다고 답변했다. 그 순간에 정해민은 그날 재경기 선택을 한 것에 스스로 원망했다고 한다. 정해민은 제작진에게 사실 그대로의 영상이 방송되기만을 바란다. 다시 재경기하고 싶은 욕심도 없고 상금을 받고 싶은 마음, 누구를 원망하는 마음도 필요 없으며 오직 담당 PD가 말했던 것처럼 진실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뭐든 다 납득하고 좋은 추억으로 남길 수 있다고 말했다. 본인이 피땀 흘려 이룬 결승 무대를 허무하게 진 것처럼 나오는 모습이 체육인으로서 용납이 안 된다고 한다. 정해민은 압도적으로 윤성빈을 이겼다. 현재 경륜 선수 탑5에 속한 최고 등급 SS급에서 활약하고 있다. 피지컬100에서 시지프스의 형벌이라는 종목에 윤성빈과 최종 2인으로 남게 되었다. 무거운 돌을 언덕 위로 굴리는 종목인데 대한민국 최고 피지컬인 윤성빈을 안정적으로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며 정해민이라는 이름을 전세계에 알렸다. 윤성빈은 이 개 같은 거라는 말을 하며 경기를 포기했으며 이를 계기로 둘은 친해져서 정해민은 윤성빈에게 경륜을 알려줬다. 정해민은 짧지만 굵은 선수 생활을 하고 싶다고 한다. 경륜 선수로서 스트레스를 버티는 것이 남들보다 힘들다고 한다. 매일 경쟁 속에서 남들을 이기는 삶을 언제까지 해야 하나라는 생각을 하며 노년이 되기 전에 다른 것에 도전해보고 싶다고 한다.
3번 정해민 선수 바깥쪽에서 역습을 노리고 있는 김포팀의 2번 정종규 선수입니다. 2번 정종규 바깥쪽 안쪽 퍼트린 3번 정해민 선수, 3번 정해민, 3번 정해민, 3번 정해민.